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2023년형 신상 온수매트를 가져 나와봤습니다. 요거는 지금 지인분이 부탁을 하셔가지고 지금 샀어요. 그러면서 제 것도 또 하나 샀습니다. 요게 좀 크고 요게 좀 작아요. 이건 엄청 크겠는데? 보자. 재질은 굉장히 따뜻한 그런 재질이죠. 면 감촉이 느껴지고요. 이게 타공된 건 아니고, 이게 접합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고주파 같은 걸로 때려가지고 이쪽을 접착을 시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상품 페이지에 보면은 5겹인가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외피에다가 뭐 안에 또 충격 방지 뭐 이런 거 몇 가지 넣어가지고 제작이 됐고요. 보면은 손으로 딱 만져보면 보이시죠? 온수 호스가 지나가는 자국이 보입니다. 그래서 접으면은 부피는 상당히 작고 자유자재로 이렇게 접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연결 호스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150에 180입니다. 둘이 누워도 아마 충분히 여유가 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보통 6 곱하기 9 저희가 쓰는 실리콘 호스를 꼽으면 됩니다. 자, 집사람이 지금 안 계실 때 빨리 해야 됩니다. 요게 제가 쓰려고 산 겁니다. 네, 이건 싱글 매트죠. 싱글 매트. 요거는 90에 180이에요. 그래서 1인용으로 쓰기 딱 좋습니다. 구조는 똑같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잘 접어져요. 이렇게 해서 이불 개듯이 이런 식으로 어떻게 개도 큰 문제 없이 접힙니다. 이건 되게 휴대하기 좋겠다. 뭐 이렇게. 근데 가방이 없어서 좀 약간 불편한데, 그거는 뭐 저희가 뭐 요즘에 쇼핑백, 에코백 같은 거 잘 나오니까 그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온수 매트는 몇 번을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거 옛날에는 뭐 스펀지 사다가 파서 만들고 했는데 중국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 가격으로 이런 거를 제작을 해서 공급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올해는 혹시 새롭고 좀 저렴한 온수 매트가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찾아봤는데 없었어요. 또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이거를 밟으면은 이게 빠진다, 약한 부위가 터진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저희가 차박에서 쓰지 않습니까? 텐트에서 쓰나? 그래도 뒤꿈치로 이거를 내가 강제로 밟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밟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온수보일러를 설치를 해서 한번 누워보고요. 얼마나 온기가 빨리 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좀 따뜻하게 보이지 않나요? 제가 매트 크기를 일러드릴게요. 요거는 1인용입니다. 야, 좋다. 90에 180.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밟으면 이 줄이 느껴져요. 느껴지는데 보통 여기다 하나 더 깔고 주무시면 이 올록볼록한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안 느껴지게 만들려면 되게 두꺼워져야 돼요. 두꺼워져야 되고 무거워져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제품, 저희가 어차피 아웃도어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전 되게 선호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춥잖아요? 이게 손을 대보면 혈관을 따라가듯이 온수가 흐르거든요. 이게 노골노골해져요. 상당히 노골노골해지는데, 그러면서 이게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진짜 이 온도가 진짜 내 몸을 완전히 밀착시키고 싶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딱 듭니다. 정말 딱 누우면 딱 요 정도 포지션이 되는 거죠. 예, 충분히 1인은 아주 편하게 잘 수 있는 그런 넓이가 되고요. 요거는 2인용입니다. 요게 차보다 넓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차보다 넓은 거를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자동차에 자잖아요. 그러면 이 플라스틱 외장재에 이렇게 몸이 닿으면 되게 서늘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이게 차 내부를 약간 이렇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 요렇게 요렇게 올라오는 거. 그래서 약간 큰 사이즈 150에 180입니다. 네, 이렇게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두 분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죠. 차폭보다 넓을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덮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우알로. <laughs> 그래서 저는 싱글보다는 더블. 되게 추울 때는 이렇게 하고 얇은 이불이라도 하나 입으시면은 굉장히 따뜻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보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또 찍는 이유가 작년에 이거 찍었는데 바로 매진이 돼버렸어요, 알리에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 매진됐다고 어떻게 살 수 없냐고 하시는데 다시 입고가 돼서 이렇게 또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조금 안타까운 게 있는데 전에 있던 거는 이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끼시면 돼요. 그냥 잘 들어가죠. 그래서 이 끄트머리에 이런 거 하나씩 박아 놓으시고 쓰시든가 아니면 직결로 연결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이게 실리콘이 이렇게 들어가도 안 빠져요. 이게 여기 클립 같은 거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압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PIJ라 그러죠. 굉장히 간단해요. 요거는 실리콘 호스 6 곱하기 9입니다. 네, 이 정도로 해놓으시면 됩니다. 클립 안 하셔도 돼요. 네, 이제 만들어 봐야죠. 요거는 저번에 제 방송에서 소개시켜 드렸죠. 리모트 컨트롤. 멸치망이라든가 이렇게 구성된 제품을 안전하게 쓰는 방법이죠. 가능하면 이런 버너형이라든지 이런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이걸 꼭 추천드려요. 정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보시면 여기 두 개가 있고요. 호스 끝에도 보면 두 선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이제 가스통은 이제 차 안으로 들어가겠죠. 저는 이제 가스통과 <clears throat> 요 선은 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이게 순환 펌프잖아요. 자, 그러면 회로를 한번 구성해 볼게요. 이 긴 게, 자, 요거 회색이 석션이에요. 그리고 요 까만 선은 리턴입니다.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물 누르시고요. 이게 와서 흡입을 꼽을게요. 그러면 이게 흡입을 꼽으면 이게 머리맡에 있거든요, 모타가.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랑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체결이 됐죠. 뜨거운 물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 이게 흡입이잖아요. 이것도 이제 흡입 라인인 거죠. 이것도 이 흡입 라인이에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떤 분들은 이 온수통에서 바로 모타로 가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이거를 더 오래 쓰시고 보호하시려면은 온수 매트를 통한 다음에 처음에 뜨거운 물이 이렇게 와서 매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 데펴주잖아요. 일을 한 다음에 온도가 약간 내려가요. 그럼 다시 빨아가지고 얘가 이제 이쪽으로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계속 사이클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요 유니트까지는 차에 들어와 있죠. 항상 이렇게 얘랑 펌프랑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밖에 나가 있습니다. 절대 안전을 위해서 연소 연기를 차 안에, 텐트 안에 두시면 자살행위인 거 잊지 마십시오. 자, 그럼 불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요거 많이면은 한, 제가 실험해 보니까 24시간 이상 쓰는데 그것도 컨디션에 따라 다르니까 하루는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돌아가는데 소리가 안 나요, 거의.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그럼 이제 보시면서 이렇게 열어보시면 순환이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온도는 벌써 김이 나죠? 제가 볼 때 지금 이 온도가 몇 도나 될까요? 한 40도? 네, 지금 50도입니다. 50도 통과하고 있고요. 이제 호스가 부드러워지죠, 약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는 이게 완전히 열이 받을 때까지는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지 않습니다. 55도 안 올라가요. 이 불이 약한 불이 아니거든요. 열 에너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60도 통과하는데요. 60도 정도, 60도도 약간 어떻게 보면 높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영하의 기온에서는 이 정도 되면은 아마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제가 밟아 볼게요. 한번 뒤꿈치로. 어떻게 되나. 자, 밟았습니다. 뒤꿈치 지금 손을 밟고 있거든요. 터지나요? 보자.
여기 한번 밟을게요. 이게 그 정도 압이 받지는 않거든요. 보겠습니다. 자, 물이 나오죠? 네, 지금 뒤꿈치를 밟고 있어요. 안 터져요. 이게 고압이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가잖아요. 네, 안 터집니다. 일부러 저희가 사람이 그냥 뭐 진짜 뭐 빼죽한 신발 신고, 자, 이렇게 한번 실어볼게요. 몸을. 안 터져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시운전 결과 아주 양호합니다. 퍼펙트. 아, 마음에 들어요. 아주 좋아요. 어떠신가요? 대리교 온수매트? 가성비 좋죠? 택배비까지 5만 얼마인가? 작년보다 약간 올랐는데 그건 환율의 영향인 것 같아요. 그러면 boiler 끄겠습니다. 몇 도? 한 70도 되나? 보자. 예, 김이 나죠? 이 정도 되면 90도 돼요. 와, 올라간다. 쭉쭉 올라가죠. 70. 이렇게 되면 못 주무십니다. 사람이 뜨거워서 저온화상 이런 거 입을 수 있고요. 워밍이 완전히 되면 조심스럽게 조금씩 줄이시는 거예요. 차 안에서. 전 그렇게 써요. 순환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대리교 온수매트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야, 잠 잘 오겠습니다.